자, 오케이 이미 문제점 아무 계획이 없어 본인이 첫 고대잖아요? 합이랑 맞춰야 되는데 하나도 없어요 이거 그냥 놀고있음 이번 라운드 쟤네들이 A 오면은 뭘할 건지 A 안 오면은 뭘할 건지 브리 하나도 없어요 지금 내가 여기서 땡 써줄 테니까 여기 피킹해주세요 이런 거 하나도 없거든요 첫 고대 하면은 일단지로 게임을 하면은 팀무료올래요 소포트 캐릭터라서 더욱 더 중요한 게 팀원들이랑 합을 맞춰야 돼요 <목소리> 지금 본인이 왜 빠지는지 이해가 안 돼요 타는 포지션도 너무 이상하고 봐봐요 우리가 카이죠이거 무슨 계획이에요 이첫 라운드에 이건 개낭비예요 웬만한 사람들은 권총 라운드를 러쉬 뛰어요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안던지는게 좋아요 어차피 여기서 5초 안에 수를 안들리면 비울 거예요 믿어주세요 그래서 이거는 너무 낭비인 거예요 이렇게 터트를 했는데 도망갔어요 근데 제트 보세요 우리 제트 포지션 잘 보세요 여기 싸우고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세트, 난널 버릴 거야. 쓰고 하는 거예요, 이건. 차라리, 더 좋은 거는, 여기 와서, 이렇게, 세트, 여기서 교전하고 있을 때, 뺑 써서, 같이 피을 하면은, 같이 싸우는 중건데, 이거는 그냥, 팀은 버리는 거예요, 이거. 게다가, 이 스카이가, 이 사이트 가면, 안 좋아요. 왜냐면은, 뺑 캐릭스를 할 때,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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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싸움을 걸 때, 뺑 지역에서 깔아야 돼요. 뺑 지역이 뭐냐, 이런 지역. 여기서 뺑 맞으면은 덕팀이 여기서 안에서 맞으면은 피할 수가 없고 죽어요 무조건 뺑 맞고 이렇게 피킹 하잖아요 이 사람들이 무조건 죽어요 여기 안에 있으면은 근데 이렇게 빠지면은 뺑 깔면 뺑맞았으니까 이렇게 숨어야지 그냥 숨어가 없게 되는 거예요 우리 뺑쓰는 거. 차라리 이쪽으로 가는 것도 또고 아예 이 상황에서 이렇게 싸우는 게 제일 좋았어요 여기 이렇게 내가 봤을 때는 이게 A 복힐 것 같은데 아니돌리거나 그치? 자체 죽었지? 어. 와. 여기까지 잘 잡았거든요 이제스까지잘 잡았는데 그렇죠? 더 먹으려고 하는게 뇌절이에요 생각을 해봐요 4대2에요 4대2라면은 이런 총 있어도 거의 웬만하면 이겨요 근데 본인이 또킬 먹으려고 뺑 쓰고 혼자서 나가가지고 죽잖아요. 3대2이되는 거예요. 나 이번 라운드 두명 잡고 한명 개피까지 만드는데 왜못 이기지? 이런 상황이 나오면은 솔직히 이번 라운드 에 탓이에요. 이거는 이번 라운드 지면은 다 이거 줘놓고 다시 본인이 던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한 거는 항상 이렇게 킬 수면 보면은 안 돼요. 이첫두 번째 킬 엄청 좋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뇌절을 하니까 이 잘했던 것들이 그냥 아예 삭지가 되는 거예요. 이번 라운드 거의 던지려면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봐봐 이거는 진짜 이코스틸 이거 당했으면은 두 팀이 우리가 진짜 흐름을 가져오는데 이 하나 뇌절 때문에 이 라운드에 어요 이거 진짜 너무 아쉬운 거예요. 이거는 킬두개 먹고 틸 이렇게 넣었는데 아 팀원들이 왜뭘 해주지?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번 라운드는 본인도 에시 이거 아까 말했듯이 항상 뱅 하나 남겨서 사올 때 쓰세요. 진짜 인포 따고 싶었으면은 차라리 이 강아지를 써서 확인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싸울 수 있는 스킬이 하나도 없잖아요 우리가 뺑 캐릭터인데 뺑 없이 게임을 하는 게좀 이상하죠 또 우리 이코하고 있잖아요 진짜 이거는 너무 타격때랑 아무 소통 하나도 없는 게 너무 아쉬운 거예요 스카인데 이런 인포를 따주잖아요 아까도 이렇게 많이 하셨는데 인포를 왜 따요? 무슨 이유로? 따는 이유가 여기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거죠 이런 타격때가 이거 뺑 확인 없다 그럼 여기까지 밀어서 이런 용역까지 먹을 수 있거나 이런 플레이를 나와야 되는데 하나도 없어요 그런 거 이, 이런, 동보를 땄다. 쟤네 다 거기 있다는 게. 뭘 해야 되지? 뭐 잘못했어 이미? 스킬 쓰지 마요. 교전 중이잖아요. 보세요. 이건 제가 만약에 딱이 상황에서 보수님 대신 게임을 해야됐어요. 지금 바로 당장 칼 들고 요루한테 붙었을 거예요 이거는. 바로 여기서 붙어서 총을 꺼냈을 거예요. 힐 말고. 이힐 꺼내는 건 잘못된 거예요. 웬만한 상황에서 그냥 총을 꺼냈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어차피 이거 교전용에 힐이 안 돼요. 힐줄 수가 없어요 이거. 그래가지고 차라리 같이 총을 쐈으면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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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거는. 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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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사지 마! 우리 팀원이 이렇게 계속 교정 중인데, 계속 스킬 써주려고 하니까, 이 사람이 1대1를 하고 있어 여기서. 우리가 2대1을 만들 수 있는데, 이 팀이 2대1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똑같은 거예요, 봐봐요. 이는 본인도 방금 당한 거 이거예요. 요루도 스킬 쓰려고 하는데, 본인이 나가서 사와요. 그럼 이거는 팀앞하는도안 맞는 거예요, 이거는. 킬 교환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봐봐요. 우리가 나가려고 하는데, 이 요루를 다 보시면은, 스킬을 꺼냈어요 여기서. 그래서 이거 본인이 죽은 거예요. 이거는 제가 만약에 요르님이 피드백을 하고 있었으면 똑같은 말을 했을 거예요. 이거는 스킬을 왜 꺼내냐? 우리 바로 옆에 있는데 싸워야지. 이 똑같이 본인이 당한 거예요. 이거는 아까 계속 요르한테 하는 거. 왜 도망가요? 아이고, 여기 뺑 지역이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인프를 땄어요. 인프를 땄죠. 첫 번째, 여기. 여기까지 땄어요. 1, 2초 좀 기다려서 뺑을 쓰면 피킹해서 이 사람이 무조건 죽었을 겁니다. 보세요, 여기. 위치를 보세요. 오멘 오맨 위치. 오멘은 여기 대놓고 있어요. 리나도 조금 더 기다렸으면 삥 쓰고 나갔으면 더블킬각 아쉽다 이거 왜 도망가는지 모르겠어요 본인이 솔직히 잘하면은 적팀 이 영역을 먹을 수가 없어요 이 스킬로 물론 피해망상 써서 먹을 수 있긴 한데 근데 먹기가 엄청 힘듭니다 지금 스카이를 너무 소바처럼 하세요. 지금 모든 스킬을 본인이 싸울 때 쓰는 게 아니라 인포 따려고 할 때만 쓰는 거예요. 어떤 맵이든 뱅 캐릭터를 하실 거면은 뱅 지역을 찾아 내셔야 되고, 그리고 스카이는 뱅 하나의 인포. 두 번째는 무조건 킬. 인포 더 따고 싶으면 강아지 쓰세요. 이제 <목소리> 요르랑 같이 피킹하라고 했으면 좋겠다. 이건 잠시 동중국 조금 더 공격적으로 라운드 시작할 때 뒤찌기를 갔으면 좋겠어요. 아니면은 뭐 약한 적이잖아요 맵에 지금 요르랑 붙어서 사왔으면 좋겠어요. 그래 따로따로 따로 하는 거보다. 이 약한 적에서는 무조건 여기서 같이를 사와야 돼요. 한쪽 한쪽씩 보는 거보다 같이 갔으면 훨씬 좋았을 겁니다. 뭐봐 봐. 고순이 봐 봐. 아까 제가 말한 걸. 족팀이 이런 뺑 지역에 있으면은 무조건 뺑 깔면은 무조건 킬이라고. 어, 근데 이거는 1 2 라운 드 중에 한번 했어요. 이런 기회를 더 잡으라는 거예요, 이거는. 애초에 이거는 진짜 조금 더 일찍 이거 했으면은 진짜 킬 엄청 많이 먹었을 거예요. 이렇게 공격을 해야 쉬워요. 이렇게 말하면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프렉터 이딴식으로 게임을 하니까 첩지 싫은 거예요. 봐봐요. 이런 거. 이거는 진짜 못하는 사람의 특징. 민망감. 진짜로. 심지어 이쪽으로도 안 가요. 이거 갈 때도. 그럼 쟤네들이 너무 쉽게 막을 수 있잖아요. 다 이쪽만 보면 되잖아요. 만약에 이 사이트 있으면은 똑같은 거예요, 여기서. 쟤네들 다. 이쪽으로만 보면 되는 거예요. 사람이 있으면 뒤 신경 하나도 안 써도 되니까 게임이 열배더 쉬워지는 거예요. 스비 입장에서는 그래서 프렉션에서는 나눠서 가는 게 핵심이에요. 물론 가끔씩 그루아씨 뛰어도 되지만. 본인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몰라요. 수비 든 공격이든, 제가 이거 플래시 좀잘 이용할 수 있는 자리를 갔으면 좋겠어요. 이거 맞으면 무조건 죽는 자리들. 이런 타격대들 있잖아요. 서서 스킬을 써줘서 싸워주세요. 공격이든 수비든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코드에 진짜 기본적인 기본이에요. 이는 스킬을 써주고 같이 싸우든지 아니면 예를 들면 이런 클리를 해서 쟤는 이렇게 보내든지 이런 조절하는 거. 근데 이거는 뭐가 필요하다? 소통과 필요하다. 프리핑 하셔야 돼요. 프리핑. 엄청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제일 큰 문제가 이런 거고 같이 있을 때 스킬 써준다 생각하지 말고 같이 총을 쏘세요 이렇게까지만 하면은 실 금방 올라갈 겁니다 프랙트라이때 디메인 한 명만 보내고 나머지 요니 네 명을 보내주세요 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